아니 무슨 이런 걸 시켜.
아, 뭐야? 아니야, 왜? 아, 이런 게 어딨어?
답변이 바뀝니다, 자꾸. 위에서부터 한 번에 뜯을게요.
한 번에 뜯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뜯는 고!
와! 안녕, 넷플릭스.
안녕, 넷플릭스. 네, 안녕하세요. 마이데몬의 도도희 김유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이데몬에서 구원 역을 맡은 송강입니다.
Q&A 빙고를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가위바위보. 와우!
아!
와! 이거. 상대 배우를 다른 작품에서 만나게 된다면 이 배우와 이 연기를 해보고 싶다. 아, 네?
굉장히
저요. 그거. 고등학생 연기.
끝이에요?
아주 청춘스러운 수영장을 배경으로 하는 그런 약간 느낌.
수영장?
수영 선수들의 약간 그런 거.
수영 선수.
네.
저는 퀴즈. 이걸 하겠습니다. 아니, 쉽살재능이 뭐야? 쉽살재능. 쉽게, 쉽고, 살찌고. <laughs> 쉽살재능이 뭐야? 아니,
감사합니다.
이게 말도 안, 이게 무슨 말이야?
<laughs>
이게 말이에요. 이게 무슨 단어, 말도 안 돼.
뭐야, 무슨 뜻인데?
네? 도! 허수.
아, 나 다 미션이야, 이거 어떡해? 이거 할게.
퀴즈. 아니, 이거 다 안 되고 생각하는 거 봐.
스테이크?
레스토랑에서 만나가지고 식사 아닌 식사를.
이제 저는 계약을 끝내고 케이크를 먹는 게 목적이었는데 도희가 그 자리가 맞선 장소인 줄 알고 착각을 하고 나온 거죠. 그러면서 이제 벌어지는 씬입니다.
아, 미션이 왜 이렇게 많지, 근데? <laughs> 미션이 막 여기저기 껴있네. 질문. 다음 생에 태어난다면 어떤 모습으로 태어나고 싶은지 딱히 생각은 해본 적은 없는데 이대로 성별만 바꿔서 태어나보면 어떨지.
저 독수리. 제가 며칠 전에 비행기를 탔는데 밑에 다 내려다보는 풍경들이 너무 좋은 거예요. 안정적이고. 그래서 이제 독수리로 한번 살아볼까 생각을 했습니다.
천천히 알아.
마이데몬의 두 배우의 케미를 자랑한다면 이거는 명확한데요. 이제 서로가 서로에게 되게 뭔가 차가운 면이 보이는데 둘이 만났을 때는 되게 유치하고 어린애들 같아서 귀여운 것 같습니다.
아, 뭐야? 아, 야, 왜? 아, 이런 게 어딨어?
어이구, 그런 게 어딨긴 여기 있지. 아, 나 왜 이런 것만 나. 잠깐만. 왜 이렇게 길어? 잎이 5개인 오기자라는 나무가 있었는데 잎 하나가 떨어져 4개가 되었다. 이제 이 나무를 뭐라고. 사귀자.
이거 카메라 보고 다시 한번.
아니, 무슨 이런 걸 시켜. <laughs> 아니. 사귀자, 사귀자. 사귀자. 막다가 끝날 것 같은데 우승자가 없어질 것 같은데.
미션 해볼까?
응. 해봐요, 미션.
지금 생각나는 사람에게 영상편지 남기기?
15초 동안 계속 말해야 돼.
자, 독수리를 꿈꾸는 송강아, 너의 꿈을 항상 응원하고 이제 나는 연습을 해야 되니까 헬스할 때 등 운동을 위주로 했으면 좋겠다. 그럼 화이팅 하자.
아. <laughs> 창피한데? 약간? <clears throat>
결혼.
나랑 해요. 결혼.
이 상황은 이제 4부 엔딩인가요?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도희가 결혼을 해야 무언가를 얻어요. 그래서 나랑 해요 결혼을 하는 씬입니다.
프로포즈 하는 신이에요. 도희가.
뭐냐?
<laughs> 아, 왜 이렇게 어려운 거만 나오지? 마이 데몬 촬영 중 가장 어려운 연기가 있었다면, 최근에 되게 큰 감정씬을 찍었는데 표현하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번 맞춰보고 이제 촬영을 하는데 어렵기도 했고 힘들기도 했고 좀 감정적으로 풀어내는 게 좀 어려웠다?
이거 바로
<laughs>
바나나, 망고, 참외.
유정님으로 가볼게요.
저요?
5, 4, 3, 2.
사과, 토마토, 자두.
성공!
아하하하. 근데 여기 붙여봤자 난 소용이 없는데? 아, 이건 바로 대답할 수 있지요.
오.
군밤. 저는 겨울 간식을 되게 좋아하고 원래부터 어렸을 때부터 군밤만 있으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는 그런 게 있었어가지고 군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뭐 좋아하세요?
저는 슈크림 붕어빵. 헬스하고 슈크림 붕어빵 먹으면 그냥 하루 끝납니다.
도마, 동면, 당면! 야, 와우! 야, 뭐냐. <laughs>
마이데몬 본인 역할에 빙의해서 good night 인사하기. 좋은 아침이네요. 보통 good morning 인사를 하게 되면 이제 회사 직원들이 뭐 대표님 좋은 아침입니다 했을 때 이제 도희가 대답을 하거든요. 근데 이런 투로 항상 대답을 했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laughs> 세 가지.
헬스했다, 반신욕했다. 녹차 먹었어요.
없네 이제. 마이데몬 촬영장에 꼭 챙겨가는 것은? 대본, 텀블러, 슬리퍼?
끝난 거 아니야?
이거 잘못 붙인 거네. <laughs> 비행기 타면 본인이 꼭 하는 한 가지? 세 가지 정도는 있어야 돼요.
책 읽기.
무슨 책을 읽으시는데요?
그날 읽고 싶었던 걸 읽습니다.
그럼 타자마자 읽으세요? 아니면 타고 나서 몇 분 지나고 읽으세요?
타자마자 읽습니다. 잠도 조금 자요.
답변이 바뀝니다, 자꾸.
아, 중간에 잠도 필요하긴 하지.
아, 뺏기? 저거. 저거 뺏으면 나 이기는 거죠.
그럼 나 이거.
아, 상으로 해주세요.
아, 상으로 가야지.
우리가 얼면.
원, 오동,
땡. 도. 오리무중? 땡.
원, 언덕.
오. 어? 어? 언덕? 언덕? <clears throat> 뺏기 한 번 더 하면 안 돼요?
아니야, 뺏기 말고 이거.
뺏기 안 하면 나 지는데?
아니야, 이거 해. <laughs> 와, 진짜로? 진짜? 와, 진짜 너무하다.
아, 미션 성공 못할 수도 있잖아. 방에 10글자로 마이데몬, 뭐야. 송강, 김유정, 마이데몬, 짱. 아, 이렇게 홍보, <laughs> 송강, 김유정, 마이데몬, 짱?
아, 뭐야, 너무 쉽잖아. 도라이. 도라이가 이제 1부에서 그 레스토랑 장면에서 속마음으로 하는 말이 있었는데요. 뭐야? 이 철벽 또라이는. 이제 그 말이 계속 그렇게 연결이 되면서 저장하게 됐습니다.
몰라요. 끝날 때까지 모르네. 끝날 때까지 안 바꾸는 거네, 이거.
아, 그러네?
구원은 이제 200년 동안을 악마로 살아왔다가요. 도희를 만나면서 모든 인생이 달라지는, 그래서 뭔가를 새롭게 알아가고 오감이 살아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최종전을 진행을 해볼 텐데.
그렇죠? 손은 여기고.
저기 아니면 여기? 외쳐서 맞추는 거죠? <laughs> 여기 왜 안 떨어지냐?
아, 뭐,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아니, 위에서부터 한 번에 뜯을게요.
한 번에 듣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하나, 둘, 셋. 원!
고!
아, 네, 먼저 하세요.
빵어붕, 반굼, 빵찐! <laughs> 아유, 빙고 이거 어렵지 않죠. 너무 간편하게 제가 이긴 것 같고요.
아, 이제 제 인생에서 빙고는 없습니다.
그럼 저희는 마이데몬에서 만나요.
See you on 넷플릭스.